방송도 끝났고 이제 편집해야 하는데, 아, 편집하기 되게 싫다. 아, 누구 대신 편집해주면 참 좋겠다. 근데 시간 몇 시지? 음, 아침 아홉 시고. 그럼 좀 티비 좀 보고 이따가 편집해야지.
Head to musical memory, and Mommy will get things started. Obey the rules, or I'll tear you apart and eat your insides while you're still alive.
어, 이거 좀 무섭네. 어, 저거 마음이 좀 무섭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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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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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 봐야겠다. 띡!
설레가 올인인데.
근데 민규는 어디?
나 설리아가 바나나 오리인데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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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너무 웃기네.
살려줘! 살려줘!
어, 너무 재밌어. 어? 지금 시간이 몇 시지? 한 시간? 벌써 한 시야? 음, 이따 밥 먹고 편집해야지.
A few moments later.
오, 잘 먹었다. 배 터지겠네. 자, 그건 어디 보자. 그건 시간이 몇 시일까? 어, 댓글 하나 왔네. 그럼 어디 보자. 댓글 읽어볼까?
영상 왜 안 나와? 진짜 사람 짜증나게 만드네. 유튜브 그만해라. 님 신고 go go, 구독 취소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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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으, 이 재민이 녀석! 나도 영상 올리고 싶지만 편집하기 귀찮은데 어떡하라고! 이자!
으아, 잠깐, 우리 집 어떻게 왔어요? 잠깐만 살려주세요, 제발. 다시 아파 안 할게요.